나이가 점점 들어갈수록 몸이 무거워지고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많이들 느끼실 겁니다. 또한 매년 받는 건강검진에서 정상 수치를 벗어나는 결과들을 보면 걱정도 많이 되실 건데요. 그래서 술, 담배도 줄이고 기름진 음식 섭취도 줄여 건강한 생활을 해야겠다고 다짐하실 겁니다. 또 헬스장을 등록해 규칙적인 운동을 해야겠다고 다짐하실 겁니다. 연구에 따르면 노화는 16세부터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50대가 되면 혈관도 50%가 좁아진다고 합니다. 사실 저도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오고 몸도 예전 같지 않아서 무엇이라도 해야겠다는 다짐을 했었는데요. 꾸준하게 운동을 하고 몸에 좋은 음식을 많이 먹으려고 노력했지만 잘 실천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대표적으로 오메가3를 많이들 드시고 계십니다. 하지만 보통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계신데요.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될지 모르고 어떤 성분이 많이 함유하고 있어야 될지도 모르고 또 원료가 안전한 성분인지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비린내가 나지 않고 가성비 좋고 함량도 충실한 오메가3 제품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제는 오메가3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적으로 먹어야 할 영양제인데요. 오메가3는 필수 지방산으로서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에서 섭취해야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오메가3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인 연어, 들깨 등을 통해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바쁜 현대인들은 오메가3 영양제를 통해서라도 꼭 섭취하셔야 하는데요. 그럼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까요? 첫째로 고려해야 할 사항은 함량입니다. 오늘 소개할 종근당에서 만든 프로메가 제품은 EPA, DHA 성분이 900mg으로 고함량 제품이고 순도가 높은데요. 프로메가는 4중 기능성을 충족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네 가지 기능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혈행 개선에 도움이 되는데요. 혈행은 단순히 혈액의 흐름을 넘어서 신체의 모든 기능을 원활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혈행이 좋지 않으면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혈행이 좋지 않으면 세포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을 몸 전체에 골고루 공급하지 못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혈액은 체내에서 생성된 노폐물과 이산화탄소를 수거해 배출하는 역할을 하는데 혈행이 좋지 않으면 노폐물이 체내에 쌓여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억력 개선에 도움이 되는데요. 잘 알다시피 한국 사회는 65세 이상 고령자가 전체 인구의 20% 이상에 달하는 초고령사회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개인의 기억력, 인지기능 관리의 중요성이 높아졌는데요. 그래서 오메가3 섭취를 통해 미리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는 혈중 중성지질 개선에 도움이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높은 LDL 콜레스테롤 수치 때문에 걱정하고 계신데요. LDL 콜레스테롤은 혈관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여 동맥경화를 유발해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오메가3를 같이 섭취하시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넷째는 건조한 눈을 개선하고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데요. 현대인들은 컴퓨터와 스마트폰의 사용 시간이 길어지면서 눈의 피로와 건강 문제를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메가3가 눈 건강에 매우 유익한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 눈 건강에 좋습니다. 이 프로메가 오메가3 트리플은 DHA에 집중하여 기존보다 함량을 높였는데요. 이 DHA는 눈의 망막 조직과 뇌의 신경 조직을 구성하는 성분입니다. 사실 DHA와 EPA는 우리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빠뜨릴 수 없는 필수 지방산인데요. 지방산은 몸속에서 컨디션을 컨트롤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균형 있게 섭취할 필요가 있는 성분입니다. 오메가3는 원료도 중요한데요. 최근에 생선류가 수은, 중금속 오염 우려가 있다고 해서 굉장히 조심스러운데요. 하지만 프로메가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프로메가는 남태평양 소형 어류에서 추출한 원료를 사용해 중금속 위험이나 환경오염 걱정을 줄였습니다. 또 종근당 건강에서 자체 생산을 하고 있으며 25단계의 제조 공정 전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국내 최대 규모의 생산 공장을 가지고 있어 믿을 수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오메가3의 캡슐이 너무 커서 삼키기 어려워 하시는데요. 프로메가는 기존 제품보다 44%가 작아진 캡슐로 목 넘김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오메가3 섭취 후 비릿한 어치가 올라와서 불쾌해 하시는데요. 프로메가는 위에서 녹지 않고 장에서 녹는 장용성 캡슐로 비릿한 어치 걱정이 없습니다. 식전 식후에 관계없이 하루에 한 번 이 캡슐을 드시면 됩니다.
오메가3는 공기, 온도, 습도, 빛에 민감하기 때문에 산패가 되기 쉬운데요. 프로메가는 개별 PTP 포장으로 되어 있어 외부 환경 반응을 최소화했습니다. 그래서 산패의 위험성을 효과적으로 줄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에게 프로메가 오메가3를 강력히 권합니다. 첫째, 혈행 개선과 혈중 중성지질 개선이 필요하신 분. 둘째, 최고 함량 오메가3를 찾으시는 분. 셋째, 부족한 운동으로 혈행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 넷째, 인스턴트 식품을 많이 섭취하시는 분. 다섯째, 자주 깜빡깜빡하는 중장년층. 여섯째, DHA 섭취가 필요한 임산부와 수유부. 일곱째, 쉽게 지치고 일상의 활력이 떨어져 고민이신 분. 여덟째, 과도한 업무와 불규칙한 식사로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 아홉째, 기름진 음식 등의 식습관으로 지방질 섭취가 많으신 분. 오늘은 프로메가 오메가3 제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가성비 좋은 오메가3 구매를 원하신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